표고버섯 국물.
이거 맛있겠다. 음.
뭐야? 나 이거 고기인 줄 알았는데 버섯이네.
버섯이지? 음.
맛있다. 버섯에서 고기맛 난다 이게 이 말인가 봐.
음, 나도 이거 맛있겠다. 가지. 가지.
응, 가지 맛있어. 안에 고기 마이야르 알지?
응. 응.
그것처럼 수분이 다 다 갇혀 있어.
음. 그러네. 물을 머금고 있는 것 같아.
응.
음. 일단 가요.
응, 알았어.
연기 안 나는 데가 없어. 연기 안 나면 매력 없는 곳이야, 여기.
여기 되게 아기자기하니 예쁘다.
어.
일본이 그런 매력이 참 많은 것 같아.
아니, 여기 봐봐. 여기 세트잖아. 아, 그리고 진짜 좋은 점이 여기 차가 잘 안 다녀서 걷기에 너무 좋아요. 이런 게 증기로 쪄서 파는 거야. 여기는 귀산지옥. 악어를 볼 수 있는 곳입니다. 우와.
오, <laughs> 대박이다.
기본적으로 거의 구십구 도.
와, 진짜 뜨겁구나. 계란 삶은 맛.
어.
음.
이거 봐, 물이 진짜 끓고 있어. 여기는 구십구 도고 악어가 사는 데는 삼십 도예요.
와, 진짜 무섭다 이거.
응.
<laughs> 아니 저기 용솟음 치고 있어 물이.
아니, 진짜 지옥 온천 맞네.
물이 그냥 가만히 있는데 저렇게 끓는 거잖아. 근데 어떻게 이렇게 아, 안 폭발하고 물만 끓냐?
한쪽에서 얼음 계속 넣고 있는 거 아니야? 아까 움직이지 않는 이유 있던데?
이유가 뭔데? 와, 진짜 커.
어. 왜, 왜, 제 위에 왜 올라가?
아, 나 태어나서 처음으로 악어를 봤는데 악어가 이렇게 큰지 몰랐어요. 진짜 엄청 커. 공룡이야, 공룡. 살아있는 공룡.
이런 거.
뭐야, 여기 원숭이가 숨어있네? <laughs>
이거는 일곱 개 지옥 중에 가장 규모가 큰 바다 지옥에 왔습니다. 와, 확실히 엄청 넓네요, 들어오니까. 코발, 코발트색 온천물입니다. 오, 저기 계단 같은 거 넣고 뛸 수 있어요. 어머. 음, 앞에 안 보이네.
와, 저기 유황이 막 쌓여 있어요. 그치?
어. 저 유황으로는 막 연못도 만들고.
아, 진짜로? 우리 우렁차.
오, 진짜 약간 무슨 색이라 해야 돼? 벽돌 색깔.
아, 확실히 이게 색이 진하잖아.
어.
그러니까 냄새가 더 강하다.
응.
유황 냄새 확실히 나.
맞아, 맞아. 보통 다른 온천에는 돌에만 그 주황색인데 여기는 물이야, 아주.
아, 저기 연기 뿜어져 나오는 거 봐.
응.
파워풀해. 나 화났어 이러면서 나오고.
그랬죠? 응. 하이, 도조. 도조. 우리가 카지카 방인가 그래요. 아, 목욕 바구니. 추억의 목욕 바구니.
왜?
여기 맞아? 카지카라고 안 적혀. 아, 아니.
아, 여기 아니다.
쏘리, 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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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호랑나비다.
여기 밤에 분위기 너무 좋을 것 같아.
찾았다.
너무 재밌다. 나 이런 거 보물찾기 하는 것 같은 느낌.
오, 시원하다. 아, 에어컨이 틀어져 있구나. 진짜 쾌적하다.
이용 방법. 한 시간 이용할 수 있고요. 그리고 입벽중 표지판에 걸어두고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여기 거의 거의 <laughs> 터키 머리 심으러 가자. 코인 박스에 코인을 하면은 이제 돈이 나오는 거야. 아니, 돈이 나오는 게 아니고 <laughs> 돈이 나오면 좋지만. 자, 해볼게. 그러면 넣고 바로 확인하는 거야. 물이 콸콸콸 나오는지 알았지? 아까 돈 얘기가 나와서 예민해졌었는데 <laughs> 여기 코인이 있습니다. 봐봐. 쫓아가, 쫓아가.
아, 여기 물이 나오나 보다.
이렇게 몸을 씻고 들어가면 되는 거야.
아,
물 안 나오는데? 아, 물을 틀면 나오겠지?
물을 틀면 일로 내려가는 거야? 아닌데? 아, 나온다. 물 나온다.
아, 이건가 보다.
이건 닫아야지. 얘, 얘는 근데 왜 하는 거야?
왜? 저기 불가, 아, 냉수탕. 여기는 온천.
아, 여기 냉수탕이?
헉?
왜?
아니, 수증기 탕이 있어. 저거 열어봐.
뭐?
저거. 찜질방도 있어.
어, 대박이다. 오! 와! 이거 봐!
좀. 대박인데? 우와! 어, 여기, 어, 장난 아니야.
유황냄새. 와, 물 콸콸 나와.
어, 다 있다. 바디워시, 샴푸, 민트. 여기서 몸을 씻고 빨가벗고 들어가는 거야. 그리고 완전 프라이빗하네요, 진짜. 느낀 점 좀 말해봐.
아, 일단은 이거 할 거면 최대 시간으로 해도 괜찮고, 진짜 완전 프라이빗하고, 이 공간을 이만 원에 쓸 수 있다는 거.
응. 응, 응.
그리고 물도 너무 따뜻하고 뜨끈뜨끈하고 반신욕 하는 느낌이 뭔지 알 것 같아. 노, 야외 노천탕, 그 위에는 시원한데 아래는 따뜻한 거야. 이 기분은 뭐다?
응.
진짜 천상 극락이다.
아, 그럼 우리가 지옥도 갔다가 지금 천국 온 거네?
어, 진짜 천국이야 이거.
이게, 야, 이게 보이는 게 하늘뷰. 우와. 진짜 내가 이거 봤을 때 진짜 여, 여기 너무 가보고 싶다 생각했거든? 근데 왔는데 기대보다 더 좋아. 진짜. 이렇게 보리차나 우롱차, 녹차 같은 걸 사서 같이 드셔보세요. 진짜 좋아요.
행복해.
온천이랑 이 녹차가 진짜 잘 어울리지?
응. 온천하고 집에 갑니다.
목욕 끝!
진짜 너무 좋아. 여기 초강추, 초강추. 열다섯 번 오세요. 일본으로.
좋습니다. 온천은 필수. 정말 산뜻하고 다시 태어난 기분이고 지금 얼굴에서 계속 땀이 나고 있어요. 노폐물이 다 빠지고 있고. 그리고 fukuoka 여행을 온다면 소도시 여행은 필수다. 그 중에서 특히 벳푸나 유후인 같은 온천 탐방을 위한 여행은 필수다.
어, 온천 초강추.
강강추. 진짜.
어,
진짜 강추야. 이거 귀찮아서 안 가면 정말 손해야, 손해.
어, 손해야, 손해.
fukuoka로 돌아갈 때는 천륜 이 번 정류장에서 타야 됩니다.
그거 타고 왔어?